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이차 전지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를 유치한 충청북도가 이번에는 정부의 국정과제인 기회발전특구 지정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와 바이오, 이차 전지 중심 기회발전특구와 함께 도내 저발전 지역에도 특구를 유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용광 기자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디비 하이텍으로 대표되는 반도체, 엘지 에너지솔루션과 에코프로 비엠이 입주해 있는 이차전지, 식약처 등 육 대 국책기관과 함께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와 K바이오스퀘어 조성이 예정된 바이오, 충청북도는 삼 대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한 기회발전특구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괴산식품, 제천 자동차 부품, 보은 반도체 소재, 단양 관광 등 도내 저발전 지역에도 특구를 유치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유도한다는 제도의 목적에 맞게 도내 시군의 균형 발전을 꾀하는 기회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십일 개 시군에 공평하게 기회를 주고, 그리고 기회발전 특구를 통해서 기업의 투자를 촉진함으로써 이제 단양, 그 특히 저발전 지역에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할 계획입니다.
법인세와 재산세, 상속세 등의 조세 감면과 규제 특례, 국비 지원 한도 폐지 등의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지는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위해서는 전국 비수도권 지역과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합니다. 후보 도시의 근로자 정주 여건과 인력 확보 가능성, 특히 얼마나 많은 기업의 수요를 확보하느냐가 최대 관건입니다.
중소기업 중앙회라든지 협회라든지 이런 데 저희가 좀 방문을 해가지고 어, 우리 충북에 어떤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홍보 계획을 좀 하반기에 또 실시할 계획입니다.
최대 이백만 평 규모로 면적 총량 내에서 복수 지정이 가능한 기회발전 특구는 내년 상반기 특구 지정 공고를 거쳐 내년 말 최종 확정됩니다. CJB 조윤광입니다.